하림이 뭐해요? 하림이 뭐해요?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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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진짜 잘 뛴다, 하림아.
아빠 일로 오세요. 여기 친구도 왔네. 또.
여기서 소리가 나서
기차 운행합니다. 줄 서주세요.
우와, 기차 타러 가자, 하림아.
기차 운행합니다. 줄 서주세요.
<laughs> 칙칙폭폭 탈까, 하림아? 칙칙폭폭? 어?
엄청 잘 뛰어. 엄청 결연해 아주 의지가.
하림아, 칙칙폭폭 타러 안 갈래? 우와, 저거 봐.
기차 탈까? 아니야. 칙칙폭. 뭐 거기서 하면 갈래? 칙칙폭폭 탈래? 아니야. 그럼 엄마 이것 좀 잠깐만 하겠습니다.
와, 기차 타자, 하림아. 칙칙폭폭. 아니야? 어디 가요? 펑펑? <laughs> 우!
하림아, 엄마 다다다다 한다.
엄마 온다, 엄마 온다.
엄마 쫓아와봐. 다다다다.
엄마 따라가자. 다다다다다다다다.
잡으러 간다. 잡으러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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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니야 이런다.
하림이 다다다다 해봐.
더더더더더더더.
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.
너무 신났어.
왔지.